안녕. 오늘은 8월 5일 화요일. 제목은
우리 함께 가자.
사사기 18장 18절에서 20절.
엄마부터 시작해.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으로 들어가서 조각한 우상과 에봇과 가문의 우상들과 은으로 도금한 우상을 가지고 나오는 것을 보고 제사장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들 무엇을 하고 있는 거요?
그들이 대답하셨습니다. 조용히 하시오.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우리 함께 갑시다. 우리는 얼른 제사장이 되어주시오. 한 사람들의 집을 위해 제사장이 되는 것이 좋소. 아니면 이스라엘의 한 가지 피와 여러 집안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좋소.
이 말을 듣고 레위 사람은 기뻐했습니다. 단지파 사람들은 라이스를 정복하러 가는 길에 미가의 집에서 에봇과 우상들을 가져가요. 그리고 레위 사람에게 함께 가서 여러 집안의 제사장이 되어달라고 이야기해요. 세상의 유익보다 레위 사람은 기뻐하면서 그들을 따라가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달라야 해요. 세상의 유익보다 하나님 말씀을 더 소중히 여기며 따르는 것을 기뻐해야 해요. 내가 무언가를 할 때 하나님의 뜻보다 유익을 먼저 생각한 적이 있나요? 없어요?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그리거나 적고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기로 다짐해 보아요.
나 한 개밖에 없다.
어떤가?
쿠키.
쿠키란?
큐티.
큐티만 사랑해? 그럼 큐티 적어보세요.
엄마 이거 어디서 샀어?
응? 다이소. 로블록스는?
별로 안 잘.
아, 진짜? 유튜브는?
별로 안 타.
아, 그래. 헉, 다인이는 오직 큐티만 사랑하는구나.
잘 먹겠다.
맞아, 맞아. 그치만 가끔씩은 다인이가 뭐지? 하나님 뜻보다 내 뜻대로 내 유익을 먼저 생각하면서 행동할 때 있지. 좋아하는 게 있어서. 어떤 거야? 그런 거? 엄마는 여기 제사장이 보면은 레위 제사장이 자기 유익대로 미가의 집에 제사장이 돼서 거기서 미가의 집 아들들처럼 대해주니까 좋아가지고 그 집에 살다가 단지파 사람들이 와가지고 훔쳐가면서 우리랑 같이 가자 하니까 어, 제사 거기 가면 좀 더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따라가잖아. 그지? 그래서 고마운 미가한테 사실 배신한 거야. 그런 것처럼 엄마는 엄마네 아빠가 유광수 할아버지가 엄마도 낳아주고 엄마도 키워주고 그랬잖아. 그래서 정말 고마운 미가 같은 사람인데도 엄마는 엄마 아빠를 미워하는 마음이 너무 컸어.
왜? 왜?
아빠가 아빠가 딸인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돈도 안 주고 그러니까 아빠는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너무 미워하면서 살았어. 그래서 유광수 할아버지가 너무 외롭고 슬펐을 것 같아. 그게
그래서 집 떠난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엄마가 이 제사장처럼 할아버지를 배신했어. 그래서 그거를 회개해. 내 유익을 따라서 생각하면서 하나님도 배신하고 아빠도 배신하고. 다인이 어쩔 때 이럴 때 있지 않아? 엄마랑 자는 날인데 아빠가 뭐 재밌는 거 보여준다 그러면 <laughs> 그게 좋아서 아빠랑 잔 적 있지? 그런 게 바로 다인이 유익을 먼저 생각한 거야.
첫 번째로? 첫 번째 그럴 때?
어?
첫 번째 그럴 때?
첫 번째 그럴 때?
아니, 첫 번째 그거 지은 날 때.
지진?
지은 날 때.
지은 날 때가 뭐야?
아니, 이걸 만들었을 때.
이거 만들었을 때?
아니, 이거 말고.
그러면
질서 만들었을 때.
아, 맞아. 질서도 그리고 자꾸 바뀌잖아. 어떤 날은 자기 유익에 따라서 엄마랑 한 번, 엄마랑 두 번, 어쩔 때는 아빠랑 한 번, 아빠랑 두 번 이렇게 자꾸 바뀌고, 그지? 다인이 유익
난 네가 잘 몰라서 그런 거야.
잘 몰라서 그런 거야?
아!
다인이가 하고 싶은 대로 자꾸 바뀌는 건 아니고?
아!
어, 근데 엄마, 다인이 지금 엄마한테 막 화내는 거야?
아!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다인이가 공격당하는 것 같으니까 엄마한테 화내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그러면 키워주신 엄마의 은혜를 배신하고 엄마한테 막 화내는 것 같은데. 자, 이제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미가의 집에서 유숙하던 제사장 레위 지파 사람과 그리고 또 단 지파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우상도 훔쳐가고 미가의 은혜도 모르고 배신을 때려요. 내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결국은 내 유익을 먼저 생각하니 죄를 짓게 되는데 다인이와 다인이 엄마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해주시고 다인이가 기도 시간에 내 유익대로 블루베리 먹지 않고 기도 잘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빠이빠이.